마지막 편 제2장 귀환. 귀환?
今回の件、どういうことか説明してもらいましょうか、真島さん。
그쵸. 얘가 저거 한 것 같아.
説明もクソもないわ。部屋に入っとったら植松が死んどった。それだけや。
真島さんと植松は次期若頭の座を争うライバル関係。そしてその真島さんが植松の死体の第一発見者。
何が言いたいんや。言いたいことあるならはっきり言えや。
植松殺したのはあんたじゃないかって言ってるんですよ。
くだらん推測はやめろ。
이런 건방진 자식.
真島が殺したっていう証拠がどこにあるんだ。
証拠はまだありませんよ。ただ出てくるのは時間の問題でしょう。若頭候補だった植松は真島さんにとって最も邪魔な存在。殺す動機としては十分すぎます。真島さんは狂犬って呼ばれてるぐらいですしね。やっても何らおかしくない。もうやめませんか。これ以上古参同士のかばい合いは見ていられない。
てめえ。
柏木さん、もうええわ。
真島。
わしはごちゃごちゃ能書き垂れんのは苦手での。こいつらのくだらんお茶会に付き合うんは、もうごめんや。植松やったやつの首取ってくりゃ、文句ないやろ。
ええ、もちろん。それができれば、ね。
정치질 잘하는, 딱 그렇게 생겼어. 아까 웃을 때부터 썩소 날리더라고, 이렇게. 이러면서. 죽여버려야 돼, 아주. 또 뭐야. 기다렸다, 마지막으로!
あ？
그래? 이게 좀 체력이나 이런 거 좀 업그레이드가 되면 편할 텐데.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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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되게 세긴 해. 네, 되게 세요. 정말로 내 목을 따고 싶으면 얼라들을 더 많이 데려오거라.
あ？
그러니까 얘네가 공격한 게 아니야.
おい。ん？うん。
이제 어쩔 거냐.
おう。
의심 가는 놈들을 찾아서 죄다 조져뿌야지. 이걸 써.
お？
전설의 정보상?
あ？
아, 그래서 꽃장수 있는데 가가지고 본편에서 얘가 꽃장수 그 장소에 있구나.
ああ。
삼도천변에.
ああ。
いや。うん。
조심하는 게 좋아. 오케이. 밀레니엄 타워. 이거 진짜 생각보다 훨씬 더 짧을 것 같아요. 전개가 되게 빠르네. 슉슉슉. 서브미션 같은 것도 없고. 네, 열심히 일하세요. 안녕. 쟤네 그거 아니야? 쟤네랑 싸우지 말고 돌아가자.
마지막도 좀 막 그런 거 레벨업도 하고 막 이러면은 더 재밌. 왜 이렇게 많어? 야, 덤벼. 내 친구가 아주 난리라고. 당신을 끌고 오라고 말이야. 치마. 치마는 뭐예요? 양아치도 아니고 친삐라랑 또 틀리네. 센데 얘네는? 와, 오, 멋있어.
弱いのう。
어이, 개쩌네.
つまらんやつらや。
무기잖아. 유민상 씨?
よう、来ると思ってたぜ、真島五郎。
なんや、全部お見通しってわけか。伝説の情報屋ってのは、ほんまのことやったんやな。
あんたみたいな目立つ男を追えないようじゃ、こいつで飯なんか食っちゃいけねえさ。んで、一応聞くが、何を調べたい？
저 방송할 때 많이 드시잖아요. 치킨도 시켜 먹고.
もちろん、この事件の真相や。俺をはめた黒幕がおるなら、そいつ見つけ出して、叩き潰さな気が済まんからの。
죄송해요.
山が山だからな。情報量は高くつくぜ。
安心せえ。珍しく金なら山ほどあるで。なんぼや。
いや、今回は金では受けねえ。情報と引き換え に俺の頼みを一つ聞いてもらう。
얘도 보면 가끔 가다가 <clears throat> 돈을 잘 안 받더라.
それでどうだ？
うん。なんや、その頼みっちゅうんは。
俺がここに移る前に仕切ってたサイの河原って場所があるんだが、そこをあんたに任せたい。
サイの河原？
西公園 の便所から繋がっている。
아, 그래서 얘가 삼도천변을 맡게 된 거구나.
まあ、裏社会みたいなもんだ。俺の昔の仕事場があった場所でな。賭場から地下闘技場まで人間の欲望を満たすもんが何でも揃ってる。
ふふ。面白そうなとこやないか。
だが、訳あって今はほったらかしになっちまってる。誰か信頼できる人間に任せてえと思ってたんだ。
俺はそないに信頼できる人間ちゃうで。
信頼できるかどうかは、あんたが決めることじゃない。俺が決めることだ。
이 사람도 은근히 카리스마 있어.
どう だ？受けてもらえるか。
俺は黒幕殴れるんなら何でもかまへん。河原の管理の一つや二つ、お安いご用や。
交渉成立だな。
なんや、これは。
俺の仕事道具だ。こいつを使えば、神室町中の情報が俺の元に舞い込んでくるってわけさ。さて、植松殺しの件だったな。このモニターを見てみろ。
映っとるのは、俺やないかい。
ああ、あんたが植松組に乗り込んだ時の映像だ。こいつを巻き戻していくぞ。
これは、河村。なんであいつが。
어,
さあな。そいつは本人に聞いてみねえとわからねえ。
제가 배신자인가 봐.
頭ん中までは映像には映らねえからな。どこ行く気だ。
決まってるやろ。組に戻るんじゃ。河村のやつに話を聞かんとあかんからの。
残念ながら、もうそいつは神室町にはいねえ。
じゃあどこにおるんや。
蒼天ぶりだ。
蒼天堀？
소텐보리? <laughs> 소텐보리는 저기에 거의 뭐 나와바리지. 마지막에 나와바리 같은 그런 곳인데. 야, 정말 믿을 사람 하나도 없어. 보면은.
帰ってきてしもうたか。
여기가 얘한테는 약간 좀 <clears throat> 감옥 같은 곳이잖아요. 여기 막 못 벗어나고 있었잖아. 내키진 않지만 하는 수 없지. 정보가 가장 많이 모이는 곳? 카바레 그랜드? 잠깐! 여길 지나가려면 있는 돈 다 내놔. <laughs> 이런 양아치 자식들. 내 누군지 알아? 내가 바로 시마노의 강기현이야, 이 자식. 이씨, 싸움 잘하네. 체력 한번 회복합시다.
つまらんやつらや。
또 덤벼? 패스가 안 되네? 어딜 가려고? 캐바클럽? 나한테 돈 줘! 그래? 너네가 나한테 돈 줘. 나 거지야. 그렇지. 야, 이거 좋아. 이거 두 명씩 저기 찌르는 거 좋아. 세 명? 세 명 찌르는 거야?
弱いのう。
와. 와, 이거 진짜 좋아. 세 명을 한 번에 작살내네.
歯ごたえないのう。
너 나 알지?
いらっしゃいませ。
나 몰라? 처음 방문하기는 이씨.
おう。
그럼 일단 지명은 안 하시겠습니까?
いや。
여기서 제일로 젊은 남자들한테 인기 있는 애로 붙여도가. 붙여도가가 뭐야? 네, 네. 돈이라면 얼마든지 냈구마.
え？
에? 아, 네!
なあ。
온더락?
いや。
가장 비싼 술 가져오거라.
うっそ。
ああ。
물어보고 싶은 게 있다. 알겠제? 아, 사투리 진짜 못하겠어. 사투리를 진짜 못하겠어요. 이 자식 본 적 없나?
え？
젊은 남자한테 인기 있는 호스티스. 뭔가 알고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うーん。
お
せや。
오. 이 여자 근데 좀 이쁘네요. 저 여자애 좀 우리 캬바 클럽으로 데려오고 싶다.
なあ。
얘도 괜찮네. 아유미. 우리 캬바 클럽 안 올래?
お
중학교 동창 카와무라.
うーん。
뭐 아는 거 없나? 빚쟁이들한테 쫓겨다녀.
あ
はあ。
도박에 빠졌어?
うーん。
그거 말고 다른 건 아는 거 없어?
うーん。はあ。
あ。いや。
혹시 다른 거 생각나면 일로 연락 줘.
ええ。
그래가지고 빠았다고요? 이게 괜찮은데? <laughs> 저 정도면 됐지.
あ
또 덤벼?
배우 인물한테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은데 낸 언제든 좋아. 덤벼! 얘네가 처음에 나 공격했던 애들이야. 걔네들이랑 옷이 똑같아. 의문의 남자들. 와우. 나중에 보스전이 좀 힘들 것 같아요. 체력이나 뭐 이런 게 약해서. 그 밖에 정보를 얻을 만한 가게라면 오디세이겠지. 간만에 가게나 한번 들러볼까? 쇼쿠초 남쪽. 쇼쿠초 남쪽? 오디세이? 가는 길에 양아치가 많네. 여기 있는데요? 남쪽에 어디? 아, 표시해주는구나.
ああ。
여기는 전투를 회피를 못하네. 그냥 그거 가면은 그냥 무조건 싸워야 돼. 그래도 키류보다 좀 전투가 빨리빨리 끝나는 것 같긴 해요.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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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전투가 빨라서 좋아, 확실히.
つまらんやつらや。
저기는 저긴데요. 호샤인 있는데. 네, 쿠어님 들어가세요. 안녕. 바이. 안드로메다.
ああ？
오디세이는 없어져 버렸구만.
포샤인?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내가 한동안 안 온 사이에 새 가게가 생겼나 보군.
お？
당신은 오디세이 지배인? 야마가타 씨?
ん？
얘 저번에 그거였잖아. 라이벌이었잖아. 이런 데서 뭐 하는 거야?
いや。
그런데 대체 누굴 찾아다니는 거지?
おう。
아, 이 자식이야.
お？
이름은 모르지만 같이 마작을 한 적이 있어. 이 자식 마작 중독이라서 말이야. 매일 마작방에 죽지고 앉아있어. 나도 마작방에 종종 갔었으니까 몇 번 같이 친 적이 있지.
あ？
그런데 그 마작방도 지금은 망했을 건데. 이 자식이랑 마작 친 것도 몇 년 전 얘기야. 도움이 됐는진 모르겠어. 그 마작방은 어디에 있지? 쇼코쿠 남쪽에 있지. 약손쾌감이라는 마사지샵 위에 있을 거야.
なんやて？
약손쾌감도 아는 데죠? 저기 침술원. 어이구. 가자. 고맙소. 큰 도움이 됐어요. 그럼 잘 지내.
ああ。
에.
うん？
어라? 없네요.
うん。うん。
가게 앞에 무서운 안대 쓴 사람이 있었어요. <laughs> 코유키 나오네, 코유키.
うん。
유키랑 만났으면은 좋았을 텐데요. 그쵸, 마지마랑.
うん。うん。
무서운 안대 쓴 사람? 설마? 사카? 가자. 아, 저 유키랑 여기서 만났어야 되는데. 네, 본편에서 만나긴 하는데 여기에서 또 만나는 그게 맛이 있잖아요.
자, 이거 3명 한 번에 처리하는 건가 보다. 그렇지, 이거 제일 좋아. 이 기술 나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弱いのう。
와, 이 기술 너무 좋아.
歯ごたえないのう。
약손 쾌감. 설마 다시 영업을 시작했을 줄은.
昔と似た感じなんやな。
いらっしゃいませ。どうぞこちらへ。何分コースにいたしましょう。
원래 제로에서는 엄청 이쁜 여자애가 있었는데, 그쵸?
あ、い や、ちょっ と聞きたいことがあってな。この男がここの常連やって聞いたんやが。
ああ、河村くんですか？私、よく担当させていただいてましたよ。
ほんまか。
ええ。と言っても、前に来た のはかれこれ1年前くらいになり ますけどね。
전에 제로에서 나왔던 여자애는 되게 이뻤는데요? 그 여자애 이름 뭐였지?
1年前、河村がうちの組に入ったのと同時期やな。ちいと事情があって、そいつを探しとるんや。なんでもええ。覚えとることはないか？
あ、そういえば、河村くん、最後に店に来た日に気になることを言ってたんですよね。
気になること？
はい。河村くん、上の雀荘でいつも麻雀をしてたんですけど、最後に店に来た日、借金が全部チャラになったって喜んでたんですよ。
チャラになった？
ええ、全額肩代わりしてくれる人に出会ったとかなんとか、その人と東京の神室町 に行くからしばらくこの店には来れないって。
그러면 들어왔을 때부터 배신이 한 거네? 그쵸?
借 金を肩代わりしてくれる人間、神室町に？
아, 맞아. 마코토. 스기하라 마코토였나?
世の中にはそんないい人もいるんで すね。
걔도 되게 이뻤는데.
羨ましい。
他には何か覚えとらんか？
結構前のことなんで、すみません。
いや、助かった姉ちゃん。ありがとな。
あ、それでお客さん、何分コースですか？
ああ、いや、マッサージはええわ。
せっかくなんで、うちのマッサージ受けてくださいよ。こんだけいろいろ話させといて、何もなしですか？こっ ちは個人情報保護とか厳しい中でいろいろ話したっていうのに。
돈은 줘, 그러면.
ああ、わかったわかった。なら、手っ取り早く、一番短いコースで頼むわ。
は30分コースですね。今 ならうちで一番マッサージがうまい立山が担当できますよ。
장사 되게 잘하네.
ようわからんから任せるわ。
はーい。では、ご案内しますね。服を着替えてお待ちください。
다테야마?
立山さん、一番のお客さんお願いします。
失礼します。
목소리가, 얘 맞아. 마코토잖아.
本日担当する立山誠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아마 마지막아 소리를 못 낼 거예요. 저 마코토라는 여자애가 그거였거든. 원래 눈이 안 보였었는데 지금은 또 눈이 보이는 거라서 그 전에 들었던 목소리 같은 거 기억을 잘해요. 그래요? 의사 성이 다테야마.